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태양의 특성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자, 태양의 특성을 보면은 태양의 지름은 지구의 백, 약 백아홉 배. 무슨 말이냐면은 이 그림을 보면은 백아홉 개의 지구가 들어가죠. 백아홉 배입니다. 백아홉 배. 그리고 질량은 약 몇 배입니까? 그 저울을 보면은 삼십삼만 배죠. 삼십삼만 배. 지구를 삼십삼만 개 얹어야 질량이 같다 이 말이죠. 태양의 질량은 태양계 전체 질량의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우리가 앞 시간에 이미 공부를 했죠. 자, 강구, 태양의 표면인데 이 표면을 보면은 검은 점이 보이죠. 검은 점. 검은 점이 보인다. 검은 점. 검은 점이 보인다. 그리고 사천 도 K로 주변보다 온도가 낮죠. 낮죠. 낮다. 온도가 낮고, 흑점이 보면, 자세히 보면 흑점이 어떻게 됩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합니까? 이동하죠. 즉, 이 흑점이 이동한다는 것은 뭘 알 수가 있나요? 태양이 자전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태양의 자전. 태양의 자전을 알 수 있다. 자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태양의 표면을 보면 이 쌀알 무늬를 볼 수 있는데, 이 쌀알 무늬를 자, 모식적으로 그려놓은 걸 보면 뭐 하는 것 같습니까? 자, 상승하고 하강하고 이런 거 뭐라 하죠? 대류죠, 대류. 태양의 대류 현상에 의해서 나타납니다. 대류 현상. 대류 현상이 생기고, 올라가는 부분은 색깔이 어떻나요? 밝은 색을 띠고 있습니까? 내려가는 부분은 검은색을 띠고 있죠. 그러면 내려가는 부분은, 음, 어, 밝게, 올라가는 부분은 밝게고, 밝게 되고, 또 내려오는 부분은 어둡게 되죠. 자, 이제 흑점수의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흑점수를 변, 흑점수가 여기에는 제일 적게 나타날 때, 여기는 많이 나타날 때죠. 많이 나타날 때입니다. 쭉 있는데, 자, 흑점수의 변화 주기는 몇 년인가? 자, 이것을 여러분들은 뭐 한 주기를 가지고 이렇게 해서 계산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가장 정확하게 계산하려면은 주기를 여러 번 포함하는 걸 가지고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를 한번 보면은 여기는 천구백육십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천구백육십오 년, 육십오 년부터 시작해서 자, 여기까지 보면은 이천구 년입니까?
이천구 년이죠. 이천구 년 빼기 육십오 년 하면 몇 년인가요? 구 년에서 빼면은 사십사 년입니까? 사십사 년. 사십사 년. 맞습니까? 자, 그러면 이게 지금 몇, 몇 번 여기에 제일 적게 나타난 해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입니까? 나누기 사 하면 어떻게 되죠? 십일 년이 십일 년. 그래서 십일 년 주기로 흑점수의 변화 주기는 약 십일 년이죠. 십일 년이다. 십일 년. 그리고 앞으로 가장 먼저 흑점수가 최대가 된 해는 몇 년도인가? 자, 여러분 여기에서 뭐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다를 수도 있는데, 자, 여기 쭉 내려가면 이 이천, 이천이 년도에 가장 많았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다음에 가장 많은 데는 십일 년을 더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천십삼 년이 되겠죠. 자, 채층과 코로나. 채층. 채층. 자, 요게 채층이죠. 대기의 하층대기. 자, 대기 중에서 제일 낮은 부분에 해당되죠. 하층대기로. 자, 이때가 어느 때입니까? 개기일식 때죠. 개기일식. 개기일식. 일식이 일어날 때죠. 관측이 가능하고, 코로나. 코로나는 이쪽에 있죠. 코로나는 채층 위의 수십 미, 수십만 내지 수십만, 수백만 킬로미터의 두꺼운 대기층, 요 전체 대기층에 해당되겠죠. 대기층이고, 대기가 희박하고 온도는 백만 도 K 이상으로 매우 높으며 진주색으로 빛난다고 합니다. 진주색으로 빛난다고 하죠. 자, 플레어와 홍염. 채층은 홍염과 채층에는 홍염과 플레어가 있다. 자, 조금 전에 우리가 채층을 공부했죠. 채층은 뭐였습니까? 대, 태양의 제하층 대기로 개기일식 때 관측이 된다 했습니까? 자, 여기에서 고온의 가스가 높이 솟아오르는 불덩어리, 바로 홍염이죠. 홍염. 요, 요, 요거 해내는 홍염이죠. 홍염이다. 홍염. 그리고 막대한 에너지와 물질이 폭발적으로 방출하는, 쭉 방출되고 있습니까? 플레어죠. 플레어. 플레어입니다. 여기가 플레어죠.
자, 태양 활동의 영향으로 지구 자기장, 지구는 하나의 거대한 자석이죠. 자석. 하나의 자석입니다. 만약 이게 없으면 태양의 강력한 태양풍을 맞겠죠. 자성을 띄면서 물체에 작용하는 물체에 힘이 작용하는 공간, 이 공간이지, 이 공간. 그리고 흑점수가 많아지는 시기에 태양 활동이 가장 활발해서 많은 양의 전기를 띤 입자들이 방출되는데 이때를 태양풍이라 합니다. 태양풍. 이 태양풍이 몰려오죠. 이 태양풍이 몰려오면은 지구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자, 태양풍이 몰려왔을 때 자기 폭풍이 몰려오는 거죠. 자기 폭풍. 자기 폭풍이 몰려올 때 자기 폭풍은 짧은 시간 내에 지구 자기장을 크게 변하는 현상을 자기 폭풍이라 하죠. 자기 폭풍이라고 델린저 현상에서, 델린저 현상이라는 것은 상공에서 전파를 반사하는 전리층 교란이 생겨서 무선 통신이 끊기는 현상입니다. 이런 현상. 태양풍이 많이 발생을 하면은 이런 현상이 나타나죠. 다음 오로라가 나타납니다. 오로라는 태양으로 날아오는 전자 입자들이 고위도 지방에서, 주로 북극 가까운 지방이죠. 상층 대기에서 대기 입자와 충돌하면서 빛을 냅니다. 그 빛이 아래 그림처럼 이렇게 빛나죠. 주로 뭐 알래스카나 또 핀란드 같은데 요런데 이제 이 오로라 구경하러 가는 사람들이 있죠. 태양풍이 강할 때 지구에 나타나는 현상은 대규모 정전 사태가 날 수도 있고, 다음 인공위성의 고장이 나기도 하고, 병원 장비나 항공 장비, 방송기기, 컴퓨터, 전자제품들에게 주로 많이 그 고장 사태가 나타나죠. 태양풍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는 태양의 활동을 감시하는 인공위성을 운용해서 태양풍이 많이 몰려올 때는 주의를 해야 된다는 거죠. 우주 폭풍 예보 체제를 운영하면은 이 피해를 좀 줄일 수 있다는 거죠. 이때는 전자제품을 다 끄고 하면은 뭐 피해가 적게 발생할 수 있겠죠. 자, 태양에서 방출되는 대전 입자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대전되는 입자를 뭐라고 합니까? 태양풍이라죠. 태양풍. 태양풍의 영향으로 장거리 무선통신이 두절하는 현상은 델린저 현상입니까? 델린저 현상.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